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갈 나크라세나. 일단 나크라세나는 필수 물품이 연습용 표창 또는 절단 표창, 부식폭탄 있으면 되게 좋아요. 부식폭탄. 이제 부식은 부위 파괴 그 플러스 일 올려주기 때문에 버서커나 이런 분들 있으면 절단이 더 잘 되죠. 자, 일단 기본 패턴은 똑같아요 여러분. 빵댕이에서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점프. 이렇게 앞발을 모으면 점프입니다. 점프할 때 피해주시고요. 자, 꼬리. 꼬리 패턴. 뒤로 빠지고. 채찍! 채찍일 때 여러분 꼬리에서 빛을 모아요. 잠깐. 이때 감정 걸리면 성스러운 무적이나 이런 걸 바로 풀어주시면 진짜 좋습니다. 자, 이렇게 기를 모으는 거는 한 명 유도탄. 바닥 잘 보셔야 됩니다. 유도탄. 자, 각성. 이제, 이제부터 본격적인 꼬리 패턴. 각성. 이제, 이제부터 본격적인 꼬리 패턴. 이렇게 땅바닥을 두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치면 여러분 이렇게 바닥 패턴 나와요. 그럼 잠깐 피해주시고 바닥 패턴. 자, 이렇게 그록이 되면 절단 표창. 오케이. 자, 꼬리 잘렸죠? 이때부터는 그냥 애완용 정갈입니다. 점프밖에 할 줄 모르는 바보기 때문에 이 브레스만 잘 피해주시고 그냥 뒷꽁무니 딜이랑 점프만 피해주시면 됩니다. 무적. 이러면 이제 이동하면서 꼬리가 다시 생기거든요. 꼬리 생기면 다시 조심해야 됩니다. 모든 패턴이 다시 생기기 때문에 장판 패턴들. 어, 잡혔죠, 잡혔죠, 잡혔죠. 자, 이렇게 잡기 패턴이 이제 나왔는데 잡았을 때 무력화를 쌓아가지고 빼줘야 됩니다. 원래 세 번 그러게 하면 또 잘리는데 이게 자를 필요가 없죠 여러분. 네, 이때 좀 죽기 때문에 꼬리 피하는 걸 못 보신다 하시는데 눈높이 교육. 처음 오시는 분들이 꼬리를 피할 수는 없어요. 바로 눈높이 교육입니다 이게.